오늘도 요리 연구가 조선옥 선생님과 함께 음식 디미방의 음식을 만들어 볼 텐데요. 선생님, 오늘 배울 음식은 어떤 요리인가요?
네, 한번 좀 눌러봐봐요.
아, 오!
아, 와, 됐다.
우와! 뭔가 도장놀이를 하는 것처럼 굉장히 재밌어요.
그렇죠.
네.
그렇죠. 한번 해볼까요?
오, 네.
쉽죠?
네.
<laughs> 음, 네.
보기엔 쉬운 것 같은데 제가 한번 해볼게요. 반달 접어서
반달 접어서,
주름을 잡고 어, 어.
그, 예, 응, 응. 이렇게, <laughs> 그렇죠. <laughs> 네.
<laughs> 저는 <laughs> 사실 만두를 많이 배워봤지만 이 모양 만드는 게 그렇게 어렵더라고요.
음, <laughs> 음, 음, 음. 네. 그렇죠.
네.
달콤이처럼 예쁜 딸 낳으려면 모양도 예쁘게 만들어야 되는데.
아, 저는 아들을 낳을 건가 봐요.
그래. <laughs> 욕심도 많다.
<laughs>
<laughs> 그렇지. 그러면 같이 주름지자 짓고.
네. 그런데 이 만두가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네. 네.
조선시대 물만두 수교회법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음. 음. 음.
음, 맛있어요?
오. 와. 역시 물만두라서 그런지 굉장히 부드러워요.
음. 아,
선생님께서 아까 버섯을 넣으셨잖아요.
네.
버섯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굉장히 담백해요.
음.
네.
그렇죠. 담백하고 건강식에 영양 만점이에요.
네. 네. 더 먹고 싶은데요.
오, 그래요? <laughs> 네.
<laughs> 어. 이번엔 한번 이 간장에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이 간장에 찍어 먹으니까 훨씬 더 상큼해요. 네.
그렇죠. 예.
음.
달콤이 먹는 모습 너무 예쁘다.
<laughs> 저도 집에 가서 이 조선시대 수교회 만들어서 계속 먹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산골짜기 다람쥐, 아기 다람쥐, 도토리 점심 가지고 소풍을 간다.
자기 다람쥐, 아기 다람쥐, 도토리 점심 가지고 서.
<laughs> 오늘은 또 어떤 요리를 배울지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그, 그쵸?
네.
그러면 우리 선생님을 빨리 한번 모셔볼까요?
네.
선생님!
선생님!
알쏭!
말씀 상주 시간이 왔습니다.
상주 시간이 우리 땅에서 나고 자란 한국의 토종 식재료라는 이것! 음, 무엇일지 궁금한데요.
저도요.
그럼 저부터 한번 맞춰볼게요.
네.
음... 어? 이거 <laughs> 털이 나 있어요.
정말요?
네. 이거 정말 먹는 거 맞아요?
네, 맞아요.
혹시 살아있는 거 아니에요?
살아있진 않아요.
음, 털이 나 있고 까끌까끌한 게 음, 보리가 아닐까요?
음.
보리요?
근데 강아지 풀은 먹지 못하잖아요.
아,
음, 뭔지 굉장히 궁금해요.
뭐지?
어, 궁금하죠?
네.
네.
아, 우리 한번 그럼 열어볼까요?
네.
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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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오늘의 알쏭달쏭 상자의 주인공은 바로 두구두구두구 짜잔!
음.
어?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우리나라 토종밀 앉은뱅이 밀이라는 거예요.
막걸리 찐빵 너무너무 기대됐죠?
네.
<laughs> 빨리 만들어봐요.
자, 자, 요렇게 예쁘게 달콤이 언니 예쁘게 한다. 우리 아인이도 잘하고 있어요.
찐빵이랑 채소볶음이랑 무슨 맛일지 상상이 안 가는데요?
상상이 안 가죠?
<laughs> 이게 피망이, 네, 굉장히 수분이 많아요.
자, 그럼 잘 썰어져요? 예. 수분이 많죠?
네.
그러게요.
음.
음, 벌써부터 고소하고 담백한 향기가 올라와요.
음. 아, 정말.
진짜 너무 예뻐요.
네.
아, 색깔도 굉장히 알록달록하고 향도 너무 좋아요.
음. 네, 향도 좋.
음, 네. 음, 정말 술 냄새가 하나도 안 나네요.
음.
음, 저는 막걸리가 들어가서 술맛, 술 냄새가 조금 날 줄 알았는데 전혀 안 나요.
음. 안 나죠?
맛있는 빵 냄새가 나요.
어. 그렇죠.
그래요?
음, 네, 그리고 굉장히 구수하면서 부드러워요.
어. 음.
아닌데 한번 먹어봐요. 우와, 색깔이 알록달록하니 너무 이뻐요.
네.
자, 음, 먹어봐요.
우와, 진짜 색깔이 너무 예뻐요.
우와.
그쵸?
이렇게 앞에서 보면 샌드위치 같고 옆에서 봐도 샌드위치 같고.
맞아요. 햄버거 같기도 해요. 그쵸?
맞아요.
<laughs> 막걸리 찐빵 햄버거라고 이름 줘도 되겠다.
<laughs> 막걸리 찐빵 햄버거.
<laughs>
막걸리 찐빵 햄버거.
어. 그러면 막걸리 찐빵을 한번 먹어볼까요?
네.
음, 음, 와, 와, 진짜로 너무 맛있어요.
어때요?
맛있어요?
술 냄새 전혀 안 나고 구수하고 약간 부드러워요.
어, 그렇지, 부드럽고.
또 이 안에 아삭아삭한 피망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부드러운 찐빵과 아삭아삭한 피망까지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음,
그래요?
아닌데 한번 먹어봐요.
다행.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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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피망은 아삭아삭하면서 음, 겉은 부드러워요.
음, 음, 그래요.
음. 그리고 안에 버섯이 들어가 있잖아요.
어, 어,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담백해요.
그래요. 아주 영양 만점.
맞아요.
음,
네.
음.
토종밀로 만든 어, 막걸리 찐빵을 잘 먹으니까 너무 기특해요, 선생님은.
너무 맛있어요.
네.
맞아요.
<laughs>